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어떻게 이겨 이걸 내가 도대체. 너나 잘해 너나. 제발 제발 좀 가서 잘하고 임마. 술 처먹고 왜 게임하냐고 도대체.
패배.
두 병 깠으면. 아니 딜량 실화냐고. 니가 이거 사람이야 이거? 어? 어 진짜 어지러웠네. 카림 동선이나 한번 봐봐야겠다. 진짜 뭐하는 앤가. 아 내가 진짜 궁금해서 그래. 니가 미드 차이를 외칠 그게 있나? 아니 근데 미드 존나 잘해주는데? 봤는데 미드 잘해주던데? 그니까 그게 왜 미드 차이야? 그 후로도 너가 그냥 동선 개발린 거야 그냥. 어? 술 먹고 해서 그런지 진짜 그냥 <laughs> 아주 그냥. 어? 야 문예비 이 새끼 적팀으로 갔다. 개새끼 저거. 넌 뒤졌어. 너, 너 잘 걸렸어 이씨. 너한테 내가 어떻게든 이긴다. 미친놈들이네. 막 들어오네 그냥.
심장을 멈춰드려야겠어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좋은데? 진짜 술 취했나? 아니 자는 게 왜 이렇게 술 취한 놈처럼 하냐? 아니 야스오 top이네요. 오히려 좋아. 요네보단 야스오가 할만합니다. 와 근데 건방지게 수학에 났을더라? 그냥 내가 볼 때 저 반반 가겠다는 약간 느낌인데. 지금 어때 Q가 느낌이 없는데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, 박스 또 있어? 일로와. 아 아쉽다. 치기 갈겼으면 잡은 건데. 아, 아 존나 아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돼. <laughs> 저 새끼.
아, 엘라사.
오케이 다행이다. 아니 근데 야 저 새끼 갑자기 또 잘해줬다? 노플.
어, 어, 어! 재앙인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발. 야, 이 개새끼! 아니, 씨! 응, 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나마 다행이다, 진짜. 아니, 씨. 어, 우리 정글도 저거 심상치 않은 놈이네. 제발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야, 이 새끼 벌써 삼 킬 먹었어. 뭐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뭐 하세요? 그러면 안 돼요. 애들이 좀 술을 먹고 하나봐, 진짜로. 이게 말이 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Oh my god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, 다 따져. 제발 죽여줘, 문예삐 줘. 그렇지, 나이스. 문예삐. 어, 야, 야, 야. 야, 야, 왜 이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그래? <laughs> 미친놈인가, 진짜. 어, 애들 다 술 처먹고 게임하는 것 같아. 쟤 다 미친놈들밖에 없냐? 어, 똥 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까비. 아, 존나 아쉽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조졌다, 이거. 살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이기 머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기마리. 방금 뒤로 쐈는데도 되네?
너 일로 와. 아. 아, 카서스 크면 안 되는데. 아, 카서스 크면 안 되는데. 오케이. 오!
적을 처치.
오, 지렸다. 지렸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좆됐네. 이거 문예비 이거. Bottom 이거 어떡하냐? 어? 건방지네? 피하고, 떡? 떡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불지 마세요. 이거 뭔 인간유야, 이 자식아. 빨리 닉네임부터 바꿔. 뒤지고 싶지 않으면, 어? 아, 딱 맛있다.
라스리안 온디 평화가 함께하시.
안녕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잘 가세요. 장난한 거 맞아? 얘들아?
흔들리지 마라.
그렇지!
날뛰고 있습니다.
이 새끼까지 죽여. 너 일로 와. 너 잘 걸렸다. 너 심심했는데 잘 됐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어? 너 심심했는데 잘 됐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너 잘 걸렸다, 이 새끼야. 아, 문예삐. 누가, 누가 범인일까? 어? 나이스. 나쁘지 않다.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, 문예삐만 조져. 아, 잠깐만.
도저히
현상금 먹었는데? 카서스 현상금 좀 무서운데? 야, 야, 너 안 되는데? 오, 오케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미 사일이 잘 커버렸어. 아, 좀 믿게. 오, 깜짝이야. 오! <clears throat> 오, 깜짝 놀랐네. 어, 잠시만. 아, 잠깐만.
제압되었습니다.
제압, 야, 천 원 들어갔는데? 너 잘 걸렸다. 너 잘 걸렸어.
더블 킬.
너 잘 걸렸다, 이 새끼야. 어? 여기 내가 모아놨어, 일부러.
당했습니다.
어? 너를 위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여기 아무도 안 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자식들 봐라.
적을 처치.
그렇지.
말
그렇지.
전장의 지배자.
와, 근데 문예삐 이, 이 까깨물고 <laughs> 게임하는 거 봐. 나 어떻게든 이길라고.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돼! 살려줘! 아, 텔 쓸걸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근데 이 새끼 나 잡으려고 풀까지 쓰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?
제압되었습니다.
야야야야야.
제압되었습니다.
얘들아, 얘들아. 안 되는데?
적 더블 킬.
얘들아! 왜 그러니? 나 미치겠다.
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.
뭐야, 누가 전화 뭐야, 넌 또. 너 잘 걸렸다. 너 심심했는데 잘 걸렸다.
흔들리지 마라.
야, <laughs> 너 잘 걸렸다.
처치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너 잘 걸렸어. 야, 얘 잡으러 가야지. 어디 가는 거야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가엔나 키리비.
너 잘 걸렸다.
처치했습니다.
어?
흔들리지 말아요.
어디 갔어? 문예비.
말로만 하지 말고 대의를 위해 싸우시.
개자식, 너 일로 와. 너 심심했는데 잘 걸렸다.
집중하세요.
너 심심했는데 잘 걸렸어.
사 엘레사
뭐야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티리비.
야야, 거기 이 대일 지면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응, 조냐야? 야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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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왜 그래? <laughs> 이러지 마! 제발. 나이스! <laughs> 아, 존나 시원, 존나 시원하다. 아, 존나 시원해. <laughs> 문예삐. 예삐.
라스리안 온디.
평화가 함께하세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문예삐, 이게 너와 나의 격차이다.
집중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세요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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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평화를 원한다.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이거 졌으면 나 진짜 오늘 잠 못 잤어. 안녕하세요, 예삐님. 찡끝. <laughs> 디코 하실래요? 그렇게 살지. 냉? 왜요? 범인은 누구일까요? 누구처럼 항상 못하진 않아서 다행이네요. 소주 더 먹으셔야겠어요. 뀨. <laughs> 어, 전화했다. 예삐님?
네, 반갑습니다.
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
존나 잘하네. 우리 팀 때 쓰리가 차더만.
아니, 팀일 때도 당신 때문에 졌고 적일 때도 당신이 졌는데 누가 범인일까요?
아, 죄송한데 top 차이 때문에 졌거든요. 첫 판은.
네?
top 차이 때문에 졌다고요, 첫 판은.
합차이 때문에 졌다고요?
야스오 킬데스 못 봤어요.
그렇게 따지면 본인은 삼 킬 팔 데스 오 어시 하셨는데요?
그 차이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.
아, 미드 차이였다?
그리고 인, 인베를 봐주셨어야죠.
그럼 어쩔 수가 없었겠네요. 고생하셨고요.
예, 예.
계속 그렇게만 하세요. 예. 당신 때문에.
아니, 십만 원 안 줘요?
예? 아, 줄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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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요.
저 꺼지세요. 빨리, 빨리 주세요.
아니, 줄게요. 다음 생에.
아,
<laughs>
꺼져, 꺼져, 꺼져.
네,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유튜브 각? 오케이.
이걸 믿네 크크.
안 줄 줄 알고 있었어? 뭐, 유튜브 각. 준 거지 알면서도 그렇게 살지 마라, 샤코야. <clears throat> 항상 잘해야 된다.